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질문을 해요. 나는 영어를 이제 처음 시작하는데 뭐 문법부터 해야 되는지 아니면 회화부터 해야 되는지, 또 어떤 분들은 또 단어부터 해야 된다, 이런 분들이 있는데, 여러분이 만약에 토익 시험을 준비하거나 뭐 오픽 시험을 준비하거나 이런 분들 다 마찬가지예요. 처음부터 이렇게 요령이 있는 거를 배우면 정말 힘들어집니다, 영어가. 그게 아니라 내가 어떤 단어를 공부했을 때 그 단어를 갖고 정확한 발음을 읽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
네.
그게 왜 그러냐면은 내가 뭐 토익을 준비하든지 오픽을 준비하든지 중요한 거는 외국 사람과의 대화지 않습니까? 근데 내가 아는 단어를 얘기했을 때 이 사람이 못 알아들으면은 이 단어 발음을 바꾸는데 정말 많은 또 시간이 들어가요. 그러니까 처음에 공부를 하실 때는 이 정확한 발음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발음을 토대로 이제 내가 간단한 문장을 만들 수 있는 것들, 이제 그런 거를 공부한 다음에 그 다음에 부정문, 의문문, 뭐 접속사를 사용해서 넣는 거, 긴 문장은 아니어도 좋아요. 짧은 문장을 여러분 스스로 만들 수 있는 힘을 키워야 되겠죠. 그거를 키우기 위해서는 영어에 대한 가장 기초적인 영어가 이렇게 돌아가는 언어구나, 이런 거를 알아야 됩니다. 이거만 알게 되면은 그 다음에 뭐 문법을 공부하든 뭐 독해를 공부하든 뭐 단어를 더 공부하든 여러분이 그 단어를 갖고 문장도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활용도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. 그러니까 그게 없이 그냥 무조건 나가면은 요령만 배우게 되겠죠.
네.
그러면 정말 영어 공부가 힘들어집니다. 그럼 처음부터 새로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영어를 새로 한다면은 정확한 발음, 그 다음에 정확한 그 영어의 그 구조가 있죠. 그것만 알게 되면은 나머지는 나중에 천천히 공부해도 여러분 스스로 다 할 수가 있겠죠.
아, 네.